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1번 장단, 변형 장단을 음악에 한번 맞춰볼 거예요. 지금 변형 장단을 한번 쳐보고 음악에 맞춰볼까요? 자, 1-1번은 구문 꿍따다 쿵따다 쿵따다 쿵딱이잖아요. 제자리에서 두 번 넘겨서 두 번, 제자리에 왔다 갔다 두 번, 한 번 갔다 제자리 두 번. 한번 쳐볼까요? 시작! 그렇죠. 네. 이것을 음악에 한번 맞춰볼 거예요. 김연자의 아모르파티. 1-1, 1번 두 번, 2번 두 번, 3번 두 번, 4번 두 번. 그래서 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을 몽땅 두 세트를 가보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가는 게 있어요. 마무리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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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다, 쿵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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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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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다, 쿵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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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그대로만 치면 됩니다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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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다, 쿵따. 한 번 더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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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다, 쿵따. 그렇죠. 그러면 음악에 한번 맞춰볼까요? 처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산다는 게 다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 세상에 보이면서 자신에게 실망하지 뭐든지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 아모르 파티.
와, 음악에 맞추니까 완전히 신나죠? 이렇게 아모르파티 노래가 그래도 조금 느려요. 그래서 요 1-1 장단, 1- 장단을 1-1, 2, 3, 4 장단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